소르가 파리에 도착한 날은 토요일이었고 비가 많이 왔다. 한낮 기온은 섭씨 십오 도로 캄보디아에서 가장 추운 날보다 더 추웠다. 소르는 대학 기숙사가 있었지만 이미 다 차서 들어갈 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르는 운 좋게 학교 실습실과 가까운 곳에 거처를 두게 되었고 프랑스어가 서툴렀지만 큰 어려움 없이 파리 생활에 적응하였습니다. 소르는 크메르 학생회에 가입하여 많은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파리에서 처음 이 년 동안 소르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 못했습니다. 공부에 흥미도 잃었고 그해 여름 이 학년 말 시험에서도 떨어졌습니다. 마르크스 클럽 내에서도 대학 학위가 있어야 했기에 소르는 지도부원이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해 겨울 혁명이라는 인생의 목적을 찾았는데 혁명 안에는 소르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마르크스 클럽의 회원들은 스탈린주의를 접하고 나서 그전까지 자신들에게 없었던 소속감과 목표의식을 얻었습니다. 이때까지도 소르는 야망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삼 년의 유학생활을 마치고 프랑스에서 귀국하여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프놈펜에서 교사 생활을 하면서 교사인 다섯 살 연상 키우포나리와 천구백오십육 년 결혼하게 되는데 결혼 당시 소르는 서른한 살, 키우포나리는 서른여섯 살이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에서는 남성이 연상의 여성과 결혼하는 일이 매우 드물었고 더구나 소르는 매력적이고 잘생겼지만 키우포나리는 지나치게 얌전한 데다 그리 예쁜 얼굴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한 다음에 키우포나리는 자궁암 진단을 받게 되고 수술은 잘 되었지만 아이를 갖지 못하게 됩니다. 소르와 키우포나리 사이에 자식이 없자 소르는 아이를 갖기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 육십 세의 나이에 중매인을 통해 서른일곱 살 연하 메아스와 재혼하여 다음에 딸을 얻게 됩니다. 소르는 부르주아 지식인과 농민이 협력하여 일으킨 프랑스 혁명에서 봉건주의 왕국에서 혁명을 꿈꾸고 있는 소르에게 힘을 실어주었고 프롤레타리아 의식이 캄보디아 공산주의의 요체가 되었습니다. 소르는 천구백육십 년 공산당 창당대회에서 중앙상임위원, 천구백육십삼 년 이 차 당대회에서 서기장을 맡게 됩니다. 왕권주의 시아누크 정권은 군부의 쿠데타로 쫓겨나고 미국의 도움을 받게 되는 론놀 정권 시기, 미국이 베트남 전선을 캄보디아까지 확대하여 대규모 폭격을 시작하게 되는데 오폭으로 캄보디아인이 다수 희생되자 폴포트를 중심으로 반미 사상을 조성하면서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무장투쟁을 전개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이 미국으로부터 통일되면서 미국의 지원을 받던 론놀 정권이 무너지자 폴포트가 이끄는 크메르 루즈군이 수도 프놈펜에 입성하면서 총리가 된 폴포트는 국호를 캄푸차로 바꾸고 캄푸치아 공산당으로 집권하면서 사유재산 폐지와 집단농장제를 시행하고 도시를 자본주의와 친미 세력의 온상이라고 규정하면서 이백만 명에 달하는 프놈펜 시민을 모두 도시 밖으로 내몰게 되는데, 시민들은 부패했던 론놀 정부를 몰아낸 크메르 루즈를 환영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환영의 환호는 비명과 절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폴포트는 마오쩌둥 중국 주석의 노동개혁, 대량 학살, 모든 종교에 대한 박해를 본보기로 삼았는데 자국민 대량 학살 킬링필드, 크메르 루즈 지도자 폴포트가 어떤 만행을 저질렀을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